아유, 완전 봄날입니다. 오늘은 좀 가구 정비 좀 했습니다. 탁자도 좀 정비했고요. 아침에 해안에서 가져온 원목인데 아주 튼튼해서 장의자 하나 만들어 놓고요. 그리고 또 에, 이거 참 잘 썼잖아요, 의자. 근데 다 삭았어. <laughs> 그래서 어, 다시 보수 좀 했고요. 황도야, 괜찮지? 보수한 거. 그리고 또 등받이 의자가 또 귀했잖아요, 황도야. 또 등받이 의자 하나 개비했습니다. 뭐 이제 뭐 만드는 거 이제 쉬워요. 음, 이렇게 등받이 의자 이렇게 개비했고요. 아, 편하네요. 이렇게 딱 하니까. 아, 럭셔리한 의자 그냥 들어놨네. 오늘 오전은 이렇게 해서 하루가 갔네요. 아, 이거 의자 만들 게 아니었는데 오늘은 뭐 달래김치 좀 하려고 그랬는데 오후에 하면 되죠. 장의자가 이제 세 개 됐습니다. 탁자도 또 이, 저 요런 탁자가 있어서 이제 티타임이나 이제 식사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. 아이고, 방송 세트는 딱 좋네. 아니, 이 의자가 더 마음에 드는데 저 의자는 참 편해요. 가볍고. 이 의자는 조금 무겁고 좀 불편스럽네. 아무래도 이게 인체공학 치수가 있나 봐요. 그걸 고려 안 했더니 저게 조금 등받이가 뒤로 넘어갔으면 참 편했는데, 그래서 조금 밀었는데 조금 더 밀었어야 돼. 이렇게 등받이를. 그러면 편했었는데 그래도 나름 만족합니다. 오늘 진짜 날씨 좋습니다. 아주 완전히 봄바람이야.